마틴은 구두를 고치는 구두장이 할아버지예요. 마틴 할아버지는 창밖을 지나다니는 사람들 신발을 보면 누구의 신발인지 대번에 알 수 있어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마틴 할아버지에게 구두 수선을 맡기기 때문이죠. 그러나 할아버지는 좀 쓸쓸해요. 아내도 아들도 모두 하늘나라로 갔거든요. 그러던 어느 날 고향 친구가 찾아와 마틴에게 성경책 한 권을 주었어요. 마틴 할아버지는 틈만 나면 그 성경책을 읽곤 했지요.
바리새인 시몬은 예수님이 오셨는데 예수님을 대접도 안 했네. 아, 만약 예수님이 나를 찾아오신다면.
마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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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창밖을 보고 있거라. 내가 너를 찾아가겠다.
어? 예수님이 나를 만나러 오신다고? 그래, 그럼 어서 준비해야지.
구두장이 마틴은 난로에 불을 지피고 차를 끓이고 스프와 빵도 준비했어요.
어휴, 짜증나. 아, 아침에 눈을 뜨면 매일 똑같은 세상. 아, 세월이 흘러도 왜 내 모양은 늘 이렇지? 근데 오늘 날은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저기, 그 김 목사님, 그 쓰레기를 그렇게 함부로 버리면 더러워요? 안 더러워요? 에이, 모르겠다. 내가 치워야지.
이보시게 스테판, 어서 와서 차 한잔하고 가게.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네 요즘 어떤가?
말도 마세요. 참말로 요즘 내가 뼈가 빠져버린단 게요. 아, 내가 자식 새끼를 일곱이나 낳아서 먹여 살리기도 힘들고, 또 여시 같은 마누라는 매일 돈 벌어오라고 바가지 빡빡 긁어쌓고, 아, 비가 오나 눈이 오나 하루 종일 일해도 월급은 쥐꼬리인지라 인생이 힘들단께요. 아, 나더러 도둑질이라도 하라는 건지.
여보게 스테판, 그래도 가족들을 위해 일할 수 있는 자네가 나는 부럽네. 나를 보게. 자식이 있나, 집사람이 있나.
듣고 보니 그러네요. 따뜻한 차에 몸이 싹 녹아버렸네요. 아, 어서 가서 청소 마저 해볼라요. 아, 안녕히 계세요.
그래, 추우면 언제든 들어오게나.
그나저나 예수님 언제 오신다는 거지? 어휴, 저런. 이렇게 추운데 저게 뭐야? 이봐요. 애기 엄마, 이리 들어와요, 어서. 어서 몸 좀 녹여요.
아저씨, 고맙습니다.
어휴, 기침 소리가 심상치 않은데 병원에는 가보았나요?
독감 같은데 약 사 먹을 돈도 없고 당장 아기랑 먹고 살아야 해서 이렇게 구걸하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아기가 왜 그렇게 울어요? 이리 줘봐요. 어서 이것 좀 먹어요.
사실은 제가 먹지 못해서 젖이 안 나와요. 배가 고파서 그런가 봐요.
따뜻한 옷은 없어요?
어제 먹을 거를 구하느라 마지막 남은 외투를 당근마켓에 팔아버렸어요. 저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 언제나 쨍하고 해뜰 날이 올까요?
그래요, 누구나 아픈 사연은 다 있지요. 나도 만만치 않게 살았다오. 그러나 누구도 하나님의 방식을 판단할 수 없다는 걸 알게 되었고, 지금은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답니다. 분명 당신에게도 사랑의 하나님이 찾아오실 거예요. 힘내세요. 이거 가지고 가요.
고맙습니다. 이 은혜 잊지 않을게요.
그래요. 잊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당신과 함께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도둑 잡아라! 사과 도둑 잡아라! 잡았다, 이 녀석. 당장 경찰서로 가자, 이 녀석아.
아니, 무슨 일이에요?
아니, 이 녀석이 내 사과를 훔쳤다니까요.
배고픈 걸 어떡해요. 아저씨도 배고파 봐요. 그리고 진짜 맛도 없더만. 치. 과일 장사 몇 년인데 맛있는 것 좀 팔아봐요.
아유, 아저씨, 그러지 마시고 용서해 주세요.
뭐라고요? 절대 안 됩니다. 한두 번도 아니고 이 녀석은 혼 좀 나봐야 됩니다.
아저씨, 사과나 훔친 것도 용서받지 못한다면 우리가 지은 죄는 얼마나 벌을 받아야 할까요? 그 모든 걸 예수님이 다 용서해 주셨잖아요. 그건 하나님의 방식이 아닙니다.
이것으로 사과값이 될런가는 모르겠지만 이제 그만 용서해 주세요.
아저씨, 죄송해요. 다신 안 그럴게요.
마틴 아저씨께서 꼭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뭐. 예, 알겠습니다. 용서하겠습니다. 그래, 요 녀석아. 다시는 나쁜 짓 하면 안 된다, 알았지? 내가 사과를 더 줄 테니까 가게로 가자. 어서 일어나라, 이 녀석아. 자, 가자.
분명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는데 내가 늙어서 잘못 들었나?
마틴, 마틴.
오, 예수님. 온종일 기다렸는데 왜 안 오셨나요?
난 오늘 너에게 세 번이나 찾아갔었단다.
아니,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 예수님이셨다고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마태복음 25장 35절로 40절 말씀. 아멘. 오늘은 성탄절입니다. 예수님을 만난 마틴 할아버지는 늘 성경책을 읽고 살았답니다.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아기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따뜻하고 행복한 성탄절이 되도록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차렷, 경례.
메리 크리스마스!